오늘은 김치전골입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딱 1인분 만들 겁니다. 김치를 이 정도 넣습니다. 프라이팬 사이즈는 한 16, 17cm 정도 됩니다. 직경. 물을 일반 컵으로 2컵을 넣을 겁니다. 일단 한 컵만 넣을게요. 그 다음에는 이 닭가슴살을 잘라서 넣을 겁니다. 이렇게 면이 익을 때까지 좀 끓여주면 됩니다. 네, 어느 정도 익어가는 것 같습니다. 화면으로는 냄새가 송출이 안 돼가지고 참 안타깝습니다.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제 완성입니다. 김치전골입니다. 김치전골 메인 소재는 김치하고 닭가슴살입니다. 끝.